화면에 보이는 이 청자켓을 입은 남자가요, 바로 체인링크의 창업자 세르게이 나자로프입니다. 그는 블록체인 업계에서 smart contract의 아버지 중 한 명으로 불리는데요. 최근에 나자로프가 아주 의미심장한 발언을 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전세계 금융이 디파이로 통합될 것이다. 단순한 희망사항일까요? 그가 만든 체인링크는요, 이미 그레이스케일과 프랭클린 템플턴 같은 월가 거물들의 선택을 받으면서 그 비전을 현실로 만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체인링크가 그리는 거대한 미래와 현재의 기회를 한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내용의 첫 번째 핵심은요, 바로 기관들의 움직임인데요. 내용을 보시면은 십이월 이일 날 그레이스케일 체인링크 이티에프가요 출시가 됩니다. 여기 더해가지고 프랭클린 템플턴도 자사 이티에프 포트폴리오에 체인링크를 추가를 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일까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다음으로 기관들이 필수재로 선택한 코인이요, 바로 체인링크라는 겁니다. 현재 가격은 만 구천팔백 원으로 저항선 근처에서 고전을 하고 있지만요, 십이월 이일 이티에프 출시는 막대한 기관 자금을 끌어들이는 기폭제가 될 겁니다. 두 번째로요, 체인링크가요 좀 제대로 활약할 무대가 완성이 되었는데요. 기사에 따르면 전 세계의 RWA 시장 규모가요, 네, 실물자산 토큰화 규모죠, 무려 오십조 원을 돌파를 했다고 합니다. 유럽 일 위 운용사인 아문디까지 참전을 하면서 채권과 주식이 블록체인 위로 올라오고 있다는 거죠. 이 모든 실물자산 데이터를 블록체인으로 연결해주는 오라클 기술, 그 독보적인 일 위가요, 바로 체인링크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RWA 시장이 커질수록요, 체인링크의 가치는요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겠죠. 자, 마지막으로 가격 분석을 좀 봐야 되는데요. 뭐 이더리움이나 솔라나 리플 같은 대형 알트코인들이 대부분 손실 구간에 있는데요. on-chain 분석 업체인 센티멘트의 분석을 이뤘습니다. 엠브이알브이 비율을 기준으로 볼 때 체인링크는 현재 저평가 상태이며 평균 가치로 회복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진단을 했는데요. 실제로 차트를 봤을 때요, 극초기 투자자와 최고의 저점일 때 이 물량을 제외하고는요, 실제로 현재 구간에서 매물대가 가장 많은 것이 보입니다. 또한 요 중장기 추세선까지 봤을 때도 현재 요 라인에 위치해 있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가격 만 구천팔백 원 선, 현재 이 가격이요, 이번 시즌에서 가장 저평가된 그리고 손익비 매력까지 탑재한 최적의 매수 타이밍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내용 핵심 키워드들만 좀 뽑아보자면요. 첫 번째로는 기관 호재가 되겠습니다. 뭐 그레이스케일이나 프랭클린 템플턴의 선택으로 기관 자금 유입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 키워드는 산업 성장인데요. RWA 시장이 오십조 시대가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체인링크는요, 이 RWA 시장에서 핵심 인프라가 되겠고요. 마지막 키워드는 가격 매력도인데요. on-chain 지표상 저평가 구간이고요. 매물대도 보셨겠지만 최저점의 매물대 빼고는 현재 가격대에서 매물대가 가장 많습니다. 그만큼 현재 구간에서 이 반등 잠재력이 높다고 평가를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오늘 체인링크 내용 여기까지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우리가 봤던 이 뉴스는요, 시장의 흐름을 보는 거고요. 하지만 이 흐름을 읽는다고 해서 이게 바로 돈과 직결되지는 않습니다. 돈이라는 것은요, 결국에는 이 타이밍이라는 거거든요. 언제 사서 언제 팔아야 되는지 그게 핵심이겠죠. 여러분, 지금 딱 일 분만 집중해 보실게요. 돈을 버는데 사실 중요한 거는 이제 타이밍인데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요 신호방이 하나 있거든요. 여기는 이제 사람이 아니라 요 에이아이가 관리를 합니다. 제가 요 사비를 들여가지고 요거 검색기 하나를 좀 만들어 뒀어요. 자, 보시면은 제 매매 기법을 요 백 개 정도를 학습을 시켜놨습니다. 그럼 신호 포착 시간은요, 요 시간 혹시 보이시나요? 요 점심 먹고 나서 이제 포착이 된 게 이 밀크코인이 오후 한 시 십구 분에 이렇게 신호가 포착이 되었죠. 이 신호가 포착되자마자 이렇게 바로 메시지가 전송이 됩니다. 시간대는 보시면은 오후 다섯 시 부근이고요. 그리고 오전에는 아홉 시 부근, 그리고 오후 한 시 점심시간 부근이죠. 이렇게 하루에 세 번 정도 신호가 나갑니다. 그럼 이렇게 시간대별로 업비트와 빗썸의 이 원화 마켓의 모든 종목들을요, 우리 에이아이가 분석을 하기 시작하고요. 백 개 정밀 조건식 중에서 구십팔 개가 부합하다고 나오죠. 이렇게 신호가 포착되자마자 한 시 십구 분에 포착되자마자 한 시 십구 분에 알림이 바로 뜹니다. 이렇게 매수 전략이 나가는 거죠. 그 다음에는 이제 사실 매도 전략인데 말 그대로 에이아이가 종목 선정부터 차트 분석까지 다 진행을 하기 때문에 충분히 오 퍼센트 구간은 무난하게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다. 요 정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따로 말은 안 하고 있고요. 요 신호 포착감만 조용히 나가고 있기 때문에 시끄럽지 않게 요 신호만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매매 내역도 한번 보시면은 오전에 나갔던 요 제타체인 백사십팔 원에서 백오십오 원, 네, 백사십팔 원에서 약 오 퍼센트 정도 오전에 수익을 챙겼고요. 요 밀크는 현재 진입만 해둔 상태죠. 그리고 어저께도 한번 보면은 아발란체는 아직 진행 중이고요. 아크도 보면은 매수 전략이 이제 사백십이 원 밑으로 제가 사백십 원에 매수를 했고요. 보시면은 사백삼십사 원, 오 퍼센트 정도는 무난하게 챙겼습니다. 저도 뭐 하루 종일 시간이 있는 게 아니라서 요 오 퍼센트 구간은요, 여러분들 에이아이가 급등을 포착할 수 있는 좀 가장 안전한 구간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직장인 분들요, 욕심내지 마시고요. 요 오 퍼센트에다가 미리 매도 걸어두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 저 또한 보시면은 매도가를 걸어놨기 때문에 이렇게 전부 수익을 챙기고 나올 수가 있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바쁘신 분들은요, 제발 좀 요 오 퍼센트에다가 익절을 걸어두시던가요. 적어도 이 절반 정도는 익절을 해두시는 거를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 진행 중인 게 뭐 스트라티스랑 밀크랑 아발란체 요 세 종목만 남았고요. 나머지는 전부 익절이 되었네요. 모나드도 나왔을 때 좀 많이 익절을 해두고 조금 남은 부분만 가지고 가고 있고요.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요번 달에만 시드가 한 오십 퍼센트가량 늘어났어요. 그쵸? 십일월 달에 뭐 다들 아시겠지만 장이 엄청 안 좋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시드가 이만큼 늘어났다. 여기서 장이 좀 좋아지잖아요. 그러면 이 오십 퍼센트가 문제가 아니고 수익률은 아마 좀 무지막지하게 올라갈 겁니다. 제가 우스갯소리를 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 저는 이번 시즌에 목표가 백억입니다. 적어도 투자를 하시면서는 이 목표라는 거를 좀 정해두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끔 이거 얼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제가 백 퍼센트 무료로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다는 점 요것만 좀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조건은요, 구독 하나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신청 방법은 간단한데요. 영상 하단에 설명란이나 이 댓글란에 고정되어 있는 링크가 이렇게 보이실 겁니다. 자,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요, 이런 화면이 나오실 텐데요. 그러면은 상단에 보시면은 첫 번째 숫자 오 번을 정확히 기입을 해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제가 오프로이기 때문에 요 숫자 오를 정확히 기입해 주셔야 되고요. 요 숫자 오를 정확히 기입을 안 해주시면은 필터링이 되기 때문에 제가 확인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숫자 오를 정확히 기입하셔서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업비트와 빗썸 신호 둘 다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따로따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요 숫자 오 번 해가지고 정확히 좀 제출을 해주시고, 자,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요. 요 댓글에도 구독이라고 자, 응원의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